안녕하십니까. 매일 아침 조간신문의 주요 기사를 딱딱 풀어서 해석해드리는 조간딱풀 시월 이십삼일 월요일에 인사드립니다. 아, 먼저 오늘 아침에 들어온 속보부터 어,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조선일보 인터넷판입니다. 어, 여 혁신위원장의 인요한 내정, 최고위 의결 예정. 자, 혁신위원장, 음, 그동안 찾지를 못했죠. 어, 여러 사람이 고사를 했다. 김기현 대표가 접촉을 했지만은 이게 혁신위원장이 어디까지 갈지 모르고 어, 정말 정권이 주어질지 뭐 이런 부분도 어, 불확실하기 때문에 다들 고사를 했는데 결국 인요한 어, 연세대 의대 교수가 맡았습니다. 한국 일 호 특별귀화자죠. 어, 토요일 날 어, 서정욱 변호사가 서정욱의 법대로 해서 서, 저 송국건 혼술에 출연을 해서 어, 인요한 교수를 강력히 청거를 했는데 어, 실제로 인요한 교수가 어, 혁신위원장이 됐습니다. 어, 혁신위원회는 지금 당내 특별기구로 분류가 돼서 어, 당헌 당규상 최고위원회 의결 사안이어서 오늘 어, 의결이 되는데, 이 푸른 눈의 외국인 이렇게 알려졌죠. 어, 사 대째 한국에서 선교와 의료활동을 어, 꾸준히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천십이 년에 한국 일 호 특별귀화자가 됐고, 어, 박근혜 대통령 인수위원회에서 국민대통합위원회 부위원장을 한번 맡았지만은 정치권에 뭐 이런저런 어, 소위 말해서 빚이 없습니다. 그래서 강하게 이 혁신안을 어, 제시를 할 수 있는 인물로 꼽히는데, 자, 그렇다고 음, 이 김기현 대표 체제와 운명을 같이 하겠죠. 그래서 어, 총선 때까지 이 혁신위, 혁신안은 만들겠지만은 총선 때까지 이게 그대로 음, 이어질지, 그러니까는 김기현 대표 체제에서 인요한 혁신위원장 이것이 어, 계속 갈지는 지금 불투명합니다. 어, 범여권에 지금 빅뱅이 일어날 수 있다, 이런 기운이 감돌고 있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강서구청장 선거에서 국민의힘이 패배한 뒤에 여러 가지 뭐 혁신위도 구성을 하고 김기현 시즌 투, 어, 새 지도부도 만들고 뭐 그 소통을 강화하겠다, 윤석열 대통령이. 그리고 그 고위 당정대회의를 주 일 회 개최하고 여러 가지 방안이 나오고 있지만은 이게 과연 이 총선에서 필승 카드가 될 수 있을까? 자, 그런 말들이 내부에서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나오는 것이 윤석열 신당 창당론입니다. 물론 윤석열 신당 창당, 창당은 이, 그 정권 출범 초부터 꾸준히 있었고 여기저기서 여러 가지 각도로 이야기를 해왔지만 지금 나오는 것은 조금 그 결이 다릅니다. 완전히 이 범여권을 이 빅뱅, 완전히 그 갈아엎는, 자, 그런 식의 정계 개편이 일어날 수도 있다.
그러니까 일회성 처방, 어, 선거에 패배하고 나서 일회성 처방에 그치지 않고 총선을 앞두고, 어, 정계 개편 움직임까지 지금 보이는, 자, 그 상황입니다. 오늘 중앙일보가, 음, 이 기사를 인터넷판과 본, 그 지면에 실었는데, 지면보다는 인터넷판이 저, 더, 어, 강하게, 음, 이 가능성을 짚습니다. 자, 중앙일보 일단 지면, 사면 지면의 제목은 이겁니다. 재점화하는 여권 신당론, 변수는 지지율, 비명, 이준석이다. 자, 그런데 인터넷판, 중앙일보 인터넷판은 이렇게 제목을 달았습니다. 기사 내용은 비슷한데 더 길죠. 어, 창당 전문 김한길 자주 보인다. 다시 뜬 윤신당설, 성사의 조건. 자, 김한길까지 이름이 나옵니다. 기사 내용은 일단 어, 대통령 지지율이 사십오 퍼센트 이상 된 가능성이 있다. 지지율이 너무 낮으면 신당이 효과가 없겠죠. 지금 갤럽은 지난주 금요일에 삼십 퍼센트가 나왔지만, 음, 다른 여론조사 기관에서는 한 사십 퍼센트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지지율이 올라가면은, 음, 가능하다. 그리고 보수 플러스 비명계 빅텐트 시나리오까지 나온다. 지금 비명계는 이재명, 음, 이재명이 오늘부터 당무에 복귀했는데, 어, 당장 어떻게 할지 모릅니다. 지금 말로는 통합을 하지, 외치지만은, 어, 그때 가결에 찬성했던 오인방을 비롯해서 비명계를 쳐내려고 하겠죠. 그럼 비명계와, 비명계가 민주당에서 나와서 이 보수 진영과 빅텐트를 칠 수 있다. 이런 시나리오까지 다양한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어, 이준석 플러스 유승민 신당설도 있는데, 뭐 이거는 뭐 별개죠. 어, 그 윤석열 신당과 다른 이야기입니다. 떨어져 나가는 거죠. 이탈자들끼리 뭐 이렇게 또 모을 수가 있습니다. 어, 이 윤석열 신당론이 지금 부상하고 있는데, 현재의 국민의힘 간판 인력으로 총선 승리가 난망하다는 판단이 있으면 윤석열 대통령 중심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중심에 서야 됩니다. 어, 아예 새로운 당이 만들어질 수도 있다. 이, 그 전망 배경에는 최근 윤 대통령과 친밀한 모습을 보이는 김한길, 김한길, 제가 윤 대통령의 멘토가 되는 과정을 하면서 한번 설명을 드렸죠. 김한길 국민통합위원장의 존재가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시나리오들이 나오는데, 어, 김한길은 창당 전문가 이렇게 불립니다. 창당 전문가. 일단 뭐 이념 문제나, 어, 개인의 특성을 떠나서 창당 전문가. 왜 그러냐면은 이천삼 년 그 십칠 대 총선을 앞두고 열린우리당 창당에 관여를 했죠. 자, 이때, 어, 노무현 대통령이 집권을 하고 나서 바로 이 새천년 민주당, 그때 김대중 그 색채가 많이 묻어있던 새천년 민주당을 껍데기만 남기고 빠져나와서 새로 당을 만든 것이 열린우리당인데, 그때 김한길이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이천십사 년에는 무소속으로 있던 안철수하고 같이 새정치민주연합을 창당을 했습니다. 그래서 창당 전문가로 통하는데, 어, 지난 십칠일에 김기현 지도부가 참석한 국민통합위원회 만찬 행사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좀 의미심장한 말을 합니다. 뭐라고 했냐면은 국민통합위원회 활동과 정책 제언이 저한테도 많은 통찰을 줬다. 그리고, 어, 그 말이 있고 나서 당내에서는, 어, 김, 김한길 위원장을 이렇게 많이 띄우니까는 윤석열 대통령이 당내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김기현 대표에게 보내는 무언의 압박 아니냐 이런 말이 나왔고, 어, 김한길 위원장이 자신의 몸값을 높이기 위해서라도 창당을 부추기지 않겠느냐 이런 말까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자, 창당 방식 크게 세 가지인데, 어, 중앙일보가 정리를 했습니다. 어, 저도 이런 창당 방식을, 어, 계속 취재를 해왔는데, 첫 번째는 간판가리식 창당, 간판가리식, 그러니까 당명을 바꾸는 거죠. 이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십오 대 총선을 앞두고 김영삼 당시 대통령이 민주자유당을 신한국당으로 바꾸는 간판가리식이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 친윤계 중심의 분당식 창당. 어, 그건 가령 예를 들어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십칠 대 총선을 앞두고 노무현 당시 대통령과 친노 진영이 새천년민주당을 탈당해서 열린우리당을 창당한 사례. 그러니까 이 대통령 중심의 이 일종의 분당이죠. 분당인데 어쨌든 쫙 빠져나와서 당을 만드는 방식. 자, 세 번째는 합당식 창당인데 윤석열 대통령이 보수 진영뿐 아니라 조금 전에 말씀드린 제삼 지대 더, 더 나아가서 민주당 비명계까지 포용하는 빅텐트 정당을 만드는 건데, 자, 일단 뭐 간판을 바꾸는 걸로는, 음, 어렵겠죠. 어, 그것이 국민에게 다가갈 수가 없습니다. 간판 바꿔서는. 그래서 에, 열린우리당처럼 윤석열 대통령이 이 쫙 그 데리고 빠져나와서 뭐 직접적으로 하지는 않겠지만은, 어, 실질적으로 쫙 빠져나와서 새로 당을 만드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또 이 소위 말하는 외연 확장이 어려울 수가 있죠. 그래서 나오는 것이 에, 비-, 그 제삼 지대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특히 이 비명계, 민주당의 비명계까지 포용을 하는 빅텐트 정당. 자, 이것이, 이것을 아마 목표로 해야 될 겁니다. 만약에 당을, 새로운 당을 만든다면은. 어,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 구속영장 기각으로 궁지에 몰린 비명계 의원들의 움직임도 변수가 되는 거죠. 친명계를 제외, 제외한 민주당 인사가 참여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지 윤석열 신당에 상당한 의미가 생긴다. 음, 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음, 친윤계는 가능성을 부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이런 것은 이 전격적으로 단행이 돼야 됩니다. 계속 이, 이런 말 저런 말이 나오면은 이 제대로 되지가 않죠. 서로, 어, 서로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게 전격 단행될 가능성도, 어, 저는 상당히 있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창당 전문 김한길이 자주 보이는 이유. 자, 그래서 다시 윤석열 신당설이 뜬다는 겁니다. 어, 만일에 윤석열 신, 신당이 뜨면은, 음, 가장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 중에 한 명이 한동훈 장관이죠. 한동훈 법무부 장관. 어, 물론 뭐 신당이 창당이 안 된다고 해도 이 상황으로 쭉 가서, 어, 국민의힘 중심으로 선거를 치러도 지금 한동훈 장관의 필요성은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패배 이후에 한동훈 조기 등판설은 뭐 거의 기정사실화 되는 분위기인데, 자, 중앙일보 기사입니다. 이 기사도 중앙일보 기사인데, 어, 중앙일보 이 신면 기사입니다. 어, 한동훈 종로 출마설, 여당 수도권 간판 카드로 거론이 된다. 자, 지도부는 한 장관 뜻에 달렸지만 하고 가능성을 상당히 높게 보고 있고, 어, 최근에 종로에서 여섯 번 총선이 있었는데 이천 년 이후에 삼 대 삼입니다. 이 보수 우파 정당 삼, 좌파 정당 삼, 자, 삼 대 삼인데, 어, 그 여섯 번의 선거에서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지만은 서울 전체에서는 국민의힘 계열이 그 일 승 오 패를 했죠. 근데 여기서는 삼 승 삼 패 가능성이 있는데다가 여기는 또 상당히, 어, 정치 일 번지 이렇게 해서 상징적인 의미가 있는 곳입니다. 어, 그래서 당선 때는 한동훈이 자기 주자로 뜨지만 낙선 때는 나락으로 떨어질 수도 있다. 그런 위험 부담도 있는 것이죠. 에, 국민의힘 지도부 사람이 중앙일보와 통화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직접 이름이 나왔는데 이 총선판을 고민하는 과정에서 이 총선 이제 배치를 어떻게 할지 고민하는 과정에서 한동훈 장관을 종로에 출마시키면 어떨까 하는 의견이 실제 나왔다. 그리고 물론 한 장관의 뜻에 달린 문제이긴 하지만 수도권 후보 배치 차원에서 거론되는 것이다. 어, 여권 자기 지도자 여론조사에서 선두권인 한동훈 장관을 정치적 상징성이 큰 종로에 내보내서 여당의 총선 간판으로 내세우겠다는 구상이다. 어, 물론 한동훈 장관의 뜻도 중요하지만은 윤석열 대통령, 인사권자인 윤석열 대통령의 이 어떤 결심, 결심도 상당히 중요한 대목이 되겠죠. 어, 한동훈 출마설은 계속 거론됐지만 이번에 보궐선거 십칠 점 일오 퍼센트포인트 패배 이후 심각해진 수도권 위기론을 돌파할 수 있는 방안으로 제기된 터라서 무게가 실리고 있다.
종로 출마는 한 장관으로서도 뭐 다른 데 출마하는 것보다는 자신의 체급을 한 단계 높일, 높이 상태에서 정치권에 진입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명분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이 종로는 과거에 노무현, 이명박 전 대통령이 지역구로 뒀던, 뒀던 것이죠. 그리고 정세균, 이낙연 전 국무총리가 또 지역구를 가지면서 거쳐간 곳입니다. 그래서 도전 자체가 정치적 무게감을 올릴 수 있어서 뭐 마포, 어, 강남 삼 구 이런 곳에 비할 때가, 비할 바가 아니다. 자, 이런, 어, 말이 여권에서 나왔습니다. 이, 그리고 제, 제가 한번 소개를 드렸는데 최근 야권에서 띄우고 있는 한동훈 탄핵 소추 이슈도 출마론을 가열시키고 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한동훈 장관을, 어, 민주당이 탄핵 소추를 의결을 해버리면, 어, 헌재에서 결정이 나올 때까지 한 육 개월, 오, 육 개월 동안 발이 묶이죠. 사퇴도 못합니다. 그러면은 공직자 사퇴 시한이 내년 일월 십일일인데, 어, 그때까지 사퇴 안 하면 출마를 못하는 거죠. 자, 그리고 한동훈 장관이 여러 가지 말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 민주당을 겨냥해서 그 입도 봉쇄가 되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어, 민주당이 뭐 십일월에, 어, 뭐 탄핵소추안을 그 의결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선제적으로, 어, 장관직에서 나와서, 나와서 이 총선 출마를 준비할 수도 있다. 자, 그런 견해가 나오고 있는 것이죠. 이, 물론 정치적 리스크도 있습니다. 종로에 출마하면 뭐냐면은 그때 저 황교안, 황교안 전 자유한국당 대표가 여기 출마해서, 어, 이낙연 후보에게 패했었죠. 그 다음에 힘이 많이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오세훈 서울시장도 이십 대 총선에서 종로에 도전했다가 낙선해서, 어, 어려움을 겪은 적이 있죠. 그래서 당선되면은 자기 주자로 발돋움할 수 있지만 첫 선거에 도전하는 한동훈 장관 입장에서는 낙선하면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으로도 보일 것이다. 그래서 한 장관이 어떤 선택을 할지, 어, 관심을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재명 아무 일이 없었다는 듯 오늘, 어, 당무에 복귀했습니다. 어, 동아일보, 어, 육면 중간 기사입니다. 이재명 오늘 입원 삼십오 일 만에 당무 복귀, 당 통합 서민 경제난 해결 메시지 계획, 현장 최고위 등 민생 행보 예정, 가결파 징계, 다선 물갈이 등 당내 산적한 현안 대응도 주목. 뭐 당내 산적한 현안 대응도 주목되지만 본격적으로 시작된 재판, 음, 재판 리스크, 현재 주 이 회, 이게 곧 주 삼 회, 음, 일일 일 재판까지 갈지도 모르는 이 상황을, 음, 염두에 둬야 되고, 또 검찰 수사, 법인카드 뭐 이런 것들도 여전히 사법 리스크는, 어, 이재명을 감싸고, 그, 그 이렇게 이재명 주변에 만연해 있습니다. 자, 그 상황에서 어, 당내에서 이재명에게 골칫거리 삼 인방이 나타났다. 자, 이 기사가 상당히 흥미롭습니다. 조선일보 어, 팔면 기사입니다. 제목은 조, 추, 송 출마설에 벌벌 떠는 민주당. 조, 조국, 추, 추미애, 송, 송영길입니다. 야권의 총선 최대 리스크가 될 것으로 우, 우려가 된다. 조, 추, 송의 출마 여부가 관건이다. 총선과 관련해서 민주당 안에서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조국, 추미애, 송영길 삼, 삼인방을 묶어서 이, 이들의 출마 여부와 지역구가 어디가 될 것인지 야권의 최대 총선 리스크가 될 수 있다. 윤석열, 이 세 사람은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나 문재인 전 대통령 책임론 같은 초강경 발언을 쏟아내면서 강성 당원들의 지지를 받고 있는데, 야권 관계자들, 관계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신들은 살고 민주당은 중도층 외면을 불러 패하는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자, 조국은 지금 친야 유튜브에서 공개 활동을 하고 있고 뭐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이백 석을, 이백 석을 하면은 대통령 거부권을 무력화시킬 수 있다. 뭐 이런 그 정치적인 발언을 계속하고 있고, 추미애는 지역구였던 광진구에 가서 야당이 정신 차리면은 내게도 기회가 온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고, 돈봉투 사건의 송영길은 최근 용산으로 이사를 했다고 합니다. 용산 출마를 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런데 당내에서는 세 사람이 중도층의 외면을 부를 것이다. 강성 지지층 탓에 내치기도 곤란하다. 이런 이재명 입장에서는 총선을 앞두고 또 다른 딜레마에 빠지고 있습니다. 시월 이십삼일 보내드린 조간딱풀이었습니다.